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오늘도 홍선입니다. 이게 도대체 진짜 이게 얼마만입니까? 우리 리플 가격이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앞자리가 9로 바뀌었습니다. 아직 제가 제시드린 목표가죠. 요 15,000원까지는 갈 길이 좀 멀었지만 오랜만에 이렇게 긴 양봉 뽑아주면서 올라주니까 기분은 뭐 너무 좋네요 지금. 근데 역시나 이번에도 시장 분위기가 영파인데 혼자만 신나서 리플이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게 뭔가 좀 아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다가오는 새벽이 너무 중요하죠. 옵션 만기 물량도 꽤 있는 걸로 봐서 변동성이 좀 상당할 것 같고요. 새벽에 워싱턴 DC에 있는 SEC 본부에서 이제 비공개 회의가 진행됩니다. 거기다가 이제 FOMC 금리 발표, 요거랑 우리 BJ 월이죠. 파월 형님의 방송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과연 오늘도 시장의 기대에 부응하는 말을 들려줄지 아니면 뭐 뻔한 소리만 하고 여운을 좀 남길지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저는 또 새벽에 불침번을 서봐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형님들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우리 형님들 계좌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CEO 갈링하우스 형님이 오늘 또 이렇게 트윗을 하나 올렸습니다. SEC의 위선에 대한 더 많은 증거가 나왔다면서 지금 SEC 이것들이 규정은 딱 명확한데 이걸 갖다 모르는 척을 하면서 이런 규정들을 마구잡이로 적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 crypto 업계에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다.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SEC 이것들은 지금 정치를 하고 있는 거다, 뭐 이런 말인데요. 이 말을 하고 있는 이유가 SEC가 요 바이낸스를 상대로 냈던 고소장 있죠. 그거를 수정 제출했다. 이제 이 고소장에서 여러 가지 crypto들이 증권이라 하는 내용이 삭제가 됐다, 뭐 이런 소리가 들리길래 제가 이게 진짠가 싶어가지고 SEC 이것들이 고소장 내용을 수정해서 제출을 한 건지, 만약에 그랬다면 이 대상자들한테 통보가 된 건지 제가 한참을 찾아보고 알아봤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확인된 팩트는 이렇습니다. SEC가 진짜 고소장 내용 수정을 준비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맞는데 아직 수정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여러 crypto들에 대해서 이런 내용과 관련돼서 통보가 간 거는 맞고요. SEC가 지금 고소장 내용에서 증권 분류에 대한 내용을 뺄 수도 있고 아니면 증권 분류 말고 다른 내용들에 대해서 수정이 이루어져 가지고 그게 이제 다시 제출될 수도 있다 이겁니다. 어떻게 될지는 아직 잘 모른다는 거죠. 그런데 한 가지 딱 지금 분명한 거는 정치적인 상황이 미국이 지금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SEC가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다 하는 건 확실한 거고요. 만약에 고소장에서 이 증권 분류 관련 내용이 삭제가 되고 다시 이게 제출이 될 경우에는 crypto 산업 전반에 걸친 규제에 대한 부분이 조금 더 명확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시장에는 이게 상당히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오늘 내일 하고 있는 우리 리플 사건에 대한 판결에도 분명히 영향을 주겠죠.
자, on-chain 데이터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먼저 거래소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이거든요. 드디어 이제 270만 개도 깨고 내려가서 오늘 역대 최저치를 이렇게 한 번 더 갱신을 했습니다. 마운트곡스 상환 물량도 여기에 어느 정도 포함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도 이렇게 최저치를 한 번 더 갱신한 거라서 이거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4월에 이제 반감기가 있었죠. 근데 4월 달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 반감기 지나고 5, 6개월은 있어야 이 본격적인 공급 충격이 나올 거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채굴자들조차도 지금 최소 물량만 시장에 던지고 축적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더 가속화돼서 2017년이나 21년 상승 사이클보다 훨씬 더 공급 충격이 빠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의 미실현 수익 있죠. 요거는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66,000불 근처에 머물고 있는데도 여전히 이렇게 상당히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외에 뭐 기술 지표나 투심을 나타내는 지표들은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가 폭풍 전야처럼 진짜 조용하지만 긴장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어제보다 6포인트가 빠졌거든요. 6포인트 빠져서 61포인트 기록하면서 여전히 탐욕 단계 유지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조금 더 꼬꾸라져 가지고 그 알트코인 쇼핑 찬스를 우리한테 한번 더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센티멘트에서 자료를 하나 발표했거든요. 요 우리 XRP, 리플이 10,000개 이상 들어가 있는 지갑 숫자가 지난 5주 동안 급증을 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27만 9천 개의 지갑이 XRP를 10,000개 이상 보유하고 있다고 말했고요. 최근 6개월 동안 중에서 제일 높은 수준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이 뭐겠습니까? 거래소에서 XRP를 샀는데 밖에 있는 지갑으로 빼면서 이제 장기 보유를 시사하고 있다 하는 거겠죠. 한마디로 그냥 뭐 리플 믿는다, 리플 절대 안 팔 거다, 이런 거를 보여주는 겁니다. 리플 거래량이 오늘도 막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 돈으로 거의 9조에 육박하는 거래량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리플이 갑자기 상승을 하면서 숏 물량들이 많이 청산이 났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이렇게 미결제 약정이 증가를 하고 있다 하는 거는 이런 숏 물량들의 정리보다 상승에 대한 베팅이 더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바이낸스 트레이더들의 롱 포지션 비율은 드디어 2포인트를 넘겼습니다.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상당히 고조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그런데 진짜 오늘 새벽에 회의 끝나고 또 아무 말이 없다면 가격적으로 리플이 조정이 좀 깊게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단기적인 대응은 오늘 제가 공부방에 올려드린 자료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있을 FOMC 연준 금리 발표야 뭐 요번 달은 동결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는데요. 9월이 더 중요하겠죠. 9월이 상당히 중요해 보이는데 트럼프가 지금 파월 임기를 가지고 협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9월에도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인하가 쉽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 FedWatch Tool에 보면 그 9월달 예측이거든요. 요게 25bp 인하가 거의 90%, 그리고 50bp 인하가 거의 10% 정도의 예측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리플이 지금 이제 시세 분출이 정말 임박한 상황인데 XRP를 매수는 했는데 이걸 도대체 언제 팔아야 될지를 모르신 행님들 계시죠? 그런 행님들 위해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우리 리플 1차 목표가 요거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스탬프 리플 주봉 차트입니다. 리플 차트는 계속 이렇게 수렴의 연속이죠. 보시면 2013년도부터 2017년도까지 이렇게 4년 동안 수렴을 한 뒤에 0.05달러부터 3달러까지 6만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6년이 넘는 시간 동안 더 길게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파동이론 요거 조금 공부해 보신 분들은 여기서 질문이 딱 하나 생기실 겁니다. 수렴이 나오고 분출을 했는데 또 이렇게 수렴이 나올 수가 있냐? 네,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꼭지점까지 계속 수렴하면서 기들어가는 삼각형, 이거 뭐라고 그랬죠? 네, 맞습니다. 무제한 삼각형입니다. 자, 이 무제한 삼각형은 두 가지 특징이 있죠. 첫 번째로 삼각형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 제한이 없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리플 차트가 수렴이 연속해서 나오고 있는데도 뭐 조금 모양이 이상하긴 한데 그래도 이론상으로는 가능한 차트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한데 수렴이 끝나고 나서 분출하는 범위에도 제한이 없다. 일반적인 이런 제한 삼각형 경우에는 가장 긴 내부 파동 있죠. 요거겠죠. 요 제일 긴 거. 요거의 75%에서 125%까지 분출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무제한 삼각형 경우에는 일단 가장 긴 내부 파동 길이만큼 이렇게 분출을 했다가 어느 정도 이제 되돌림이나 아니면 기간 조정을 준 다음에 알 수 없는 만큼 다시 재분출을 한다 했죠. 그러면 이 말이 뭐냐? 삼각형 내부 파동 중에 가장 긴 파동 길이, 여기선 A파겠죠. 요 길이만큼은 그냥 확정적으로 올라간다는 말이 됩니다. 맞죠? 그래서 피보나치 찍어서 이렇게 계산해보면 형님들 놀라지 마세요. 11달러, XRP 한 개에 지금 환율로 15,000원이 넘어간다는 말이 됩니다. 차트는 끝없이 반복되고 과거의 패턴대로 진행되려고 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런 걸 어려운 말로 프랙탈이라고 하는데, 여기 이렇게 4년짜리 수렴이 6만 프로가 넘게 상승을 했는데 6년 동안을 수렴을 했으니까 뭐 분출하는 힘은 당연히 더 크겠죠. 그럼 뭐 10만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것도 전혀 뭐 불가능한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리플 한 개에 15,000원, 제 시나리오대로 진행된다면 확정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목표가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확신을 가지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진짜 보시면 그 수렴할 공간도 더 없거든요. 그러니까 모두 시드머니 잘 모으셔가지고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투자라는 걸 하고 있지만 결국에 이게 성공적인 투자가 되기 위해서는 뭐 꼭 전업 투자자를 목표로 공부하는 게 아니더라도 자기만의 매매 원칙이 확실히 정해져 있어야 되고 어느 정도의 기술적 분석은 기본적으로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막상 공부를 하다 보면 차트는 뭐 계속 봐도 맨날 똑같은 것 같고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은 수익이 잘 나는데 왜 맨날 나만 똑같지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나는 진짜 이런 투자랑 잘 안 맞는 건가? 이런 고민이 생기는 시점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투자랑 잘 안 맞는 사람은 없다라는 겁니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아무것도 모르던 제가 이렇게 행님들한테 유튜브 찍으면서 설명도 할 수 있게 됐고 계속 도박을 하면서 손실을 많이 경험했지만 지금은 절대 잃지 않는 매매, 유식한 말로 이거를 리스크 관리 하죠. 리스크 관리를 최우선으로 지금 철저하게 하고 있는데 저는 돌고 돌아서 막 삽질해가면서 이렇게 오래 걸렸지만 어떻게 해야 이제 올바른 방향으로 빠르게 실력이 느는지 제가 옆에서 알려드린다면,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는 행님들 중에서 예전에 저처럼 좀 힘든 상황에 처한 행님들이 계시다면 저보다는 좀 빨리 일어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고, 우리 유튜브 채널이 빨리 좀 컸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도 있고 해서 제가 우리 행님들한테 뭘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Day 2 Trading이라는 책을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전액 제 사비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배송까지 행님들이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인터넷 검색하시거나 근처 서점에 가보시면 지금도 꾸준하게 잘 팔리고 있는 스테디셀러입니다. 지금 시장이라 하는 전쟁터에 딱 나왔는데 총도 없이 막 언제까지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이것저것 찾아보시면서 남이 잡아다 주는 고기만 받아먹는 아기새처럼 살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책은 코인을 아예 1도 모르는 초보자들한테는 물론이고요. 어느 정도 이제 구력이 되시는 형님들도 한 번씩 딱 읽어보시면 투자자로서의 마인드셋, 이런 중요한 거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아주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처음부터 이 책으로 공부를 했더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목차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도 필요 없고 하루에 뭐 10분, 20분 이 정도 투자해서 공부해도 아주 체계적으로 치밀하게 정리가 잘 돼 있는 책이기 때문에 우리 형님들이 빠른 시간 내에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수십억을 벌어서 부자가 된 사람이 쓴 책이기도 하고 저 유홍선이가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책이기 때문에 믿고 공부하시면 되겠고요. 정가 3만원이 넘게 팔리고 있는 책인데도 이게 물량이 없어서 출판사에서 계속 찍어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조금이라도 더 빨리 신청하셔야 빨리 받아보시겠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전액 제 사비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우리 형님들은 배송비까지 공짜로 받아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보이는 제 번호 010-5528-2156, 010-5528-2156 이 번호로 책 이렇게 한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순서대로 제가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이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제 계좌를 탈탈 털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쓰고 망할 거야! 제가 이렇게 우리 형님들을 위해서 파격적인 이벤트를 진행하니까 당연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요거는 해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 다음 영상에서 더 빠른 정보와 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